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체육 기출문제 풀이 시작합니다. 씨름은 모래판 위에서 샅바를 잡고 상대를 넘어뜨리는 우리나라의 전통 스포츠입니다. 씨름의 기술에는 앞무릎치기, 오금당기기 등의 기술이 있고요. 그리고 밭다리 걸기, 발목 빗장거리 등의 발기술도 있고 들배지기와 뒤집기 등의 허리 기술이 있습니다. 건강관리 방법이요. 규칙적으로 운동해야 하고 올바른 자세 유지, 그리고 균형 잡힌 영양의 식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카페인의 음료를 자주 섭취하면 안 좋습니다. 심폐지구력 향상을 위해서 하는 방법인데요. 강한 강도와 약한 강도를 번갈아 가면서 반복하는 운동 방법은 바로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포츠 클라이밍은 손과 발을 이용하여 암벽을 등반하는 스포츠입니다. 운동 처방의 원리 중 하나인 개별성의 원리는 서로 다른 체력 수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체력, 기술, 경기력 수준에 맞추어 운동을 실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역은 접영으로 양팔로 물을 끌어 모아서 뒤로 밀어내면서 허리, 허벅지, 종아리, 발목 순으로 파도를 타는 돌고래차기로 헤엄쳐서 나아갑니다. 양팔은 좌우 대칭을 이루며 이것이 나비의 날개짓과 흡사하다고 해서 버터플라이라고도 부릅니다. 그 다음 니은은 배영으로 네 개의 영법 중에서 유일하게 물 안에서 출발하고요. 채운 물 위에 떠서 팔을 크게 휘저으며 노력하는 영법입니다. 이러한 배영은 개인 혼영에서는 두 번째 순서이고 혼계영에서는 첫 번째 순서입니다. 리듬 체조는 줄, 후프, 공, 곤봉, 리본 등의 기구를 이용하여 신체 율동을 표현하는 체조 종목으로 예술적 가치가 상대적으로 높은 스포츠이고 여성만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곤봉, 리본, 후프라서 답은 삼 번이고요. 다음은 골프 용어인데요. 골프에서는 점수 마이너스 일은 버디로 파보다 한 개 적은 타수를 말합니다. 볼링에서 스트라이크를 두 개를 연속으로 하면 더블이라고 합니다. 육상 종목 중 장애물 달리기에 해당하는 것은 바로 사 번입니다. 기역은 링으로 기계체조에서 남자 종목이고 긴 줄에 매달린 고리 모양의 손잡이를 잡고 버티거나 흔들기의 동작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니은은 평균대로 기계체조에서 여자 종목으로 선수가 수평면에서 연기를 합니다. 스로인은 공이 터치라인 밖으로 나갔을 경우 상대팀 선수가 공을 잡고 경기장 안으로 던지는 기술로, 던지는 사람은 양발을 지면에 붙인 채 오버헤드 동작으로 던져야 합니다. 핸드볼은 골키퍼를 제외한 선수의 손이나 팔에 공이 닿았을 때 선언되며 이때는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태권도 종목인데요. 규정된 형식으로 공격과 방어 기술을 스스로 수련하는 것이고 태극 일에서 팔 장 그리고 고려, 금강 등으로 구성된 것이 바로 품새입니다. 다음은 농구 규칙으로 어, violation은 신체 접촉이 없는 규칙 위반 행위로 트래블링, 오버타임 등이 있고 상대팀에게 공격권을 넘겨줍니다. 드리블은 공을 가지고 공간을 이동할 때나 상대방의 수비 압박으로 인해 패스할 곳이 없을 때 이용하는 기술입니다. 빙판 위에서 하는 스포츠는 피겨스케이팅으로 얼음판 위를 활주하며 여러 동작으로 기술의 정확성과 율동의 아름다움을 겨루는 스포츠입니다. 플레이 도중 네트에 신체 일부가 닿으면 네트 터치입니다. 야구에서 타자가 아웃되는 경우는 사 번으로 타자가 친 공이 땅에 닿기 전에 수비수에게 잡힌 경우입니다. 어, 배드민턴 단식 영 대 영 상황에서 A 선수의 서비스를 물어보는데요. 배드민턴에서는 어, 서버가 포인트를 얻지 못했거나 점수가 짝수인 경우에는 우측에서 시작하고요. 그리고 리시버는 대각선으로 날려야 되기 때문에 답은 삼 번입니다. 테니스는 라켓을 공으로 주고받는 스포츠이고 영 점을 러브라고 하고 두 번의 서비스를 모두 실패했을 때 실점합니다. 골키퍼는 상대편의 슛을 나-, 막아내는 능력이 좋아야 하며 양팀의 유니폼과는 구별되는 색의 유니폼을 입습니다. 순간적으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인 순발력은 오십 미터 달리기나 이러한 제자리 멀리뛰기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염자 대처 요령인 알아이씨이에서 지금 없는 게 알아이씨이죠. 그래서 I가 없죠. I는 뭐냐면 아이스로 얼음 찜질입니다. 갑자기 심정지가 발생하여 몸에 산소 공급이 중단된 위급한 환자에게 사용하는 장비는 바로 자동 심장 충격기입니다. 운동이 전신 건강에 미치는 효과는 삼 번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상체 근력 강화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이 번 팔굽혀펴기입니다. 서킷 트레이닝은 여러 종류의 휴-, 운동을 휴식 없이 순환하면서 실시하는 운동입니다.
협응성은 두 개 이상의 신체 부위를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복잡한 운동 수행을 조정하고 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전거를 탈 때에는 반드시 헬멧을 착용하고 주행 중 전화통화를 하지 않아야 하고 야간에는 전조등과 후미등을 켜고 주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도전 스포츠의 유형과 종목 연결이 옳은 것은 바로 삼 번 다이빙이고요. 동작 도전은 자기 신체로 표현할 수 있는 동작에 대한 도전으로 평소에 접하지 않는 동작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능동적으로 도전하는 태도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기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기록 도전은 속도와 거리, 정확성 등의 기록 경신에 대한 도전이다 보니, 어, 레슬링과 태권도가 아니라 볼링, 양궁, 스피드스케이팅, 원반 던지기, 높이뛰기, 단거리 달리기 등이 있습니다. 씨름 기술인데요. 일 번이 정답입니다. 들배지기는 허리 기술이고요. 또 허리 기술에는 뒤집기도 있습니다. 앞무릎치기는 손기술이고요. 그 다음 밭다리 걸기는 바-, 발기술, 그리고 오금 당기기도 손기술입니다. 바인딩은 스키에서 플레이트와 부츠를 연결하는 장비입니다. 기계체조에서 남자 종목은 평행봉, 링, 마루, 안마, 도마, 철봉이고 여자 종목은 마루, 평균대, 이 단 평행봉, 동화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아닙니다. 필드 경기에는 도약 경기와 투척 경기가 있고요. 도약 경기에는 멀리뛰기, 높이뛰기, 세단뛰기, 장대 높이뛰기가 있고요. 투척 경기에는 포환 던지기, 원반 던지기, 창 던지기, 해머 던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홀인원은 첫 번째 티샷이 바로 홀컵에 들어가는 것이고 주로 파 삼 홀에서 이루어지며 이 경우 기준 타수보다 이 타를 줄이게 됩니다. 볼링 용어인데요. 스페어는 첫 투구 후에 남은 핀을 모두 쓰러뜨리는 것이 바로 스페어입니다. 미스는 두 번의 투구로 핀을 모두 넘어뜨리지 못한 것을 말하고요. 그 다음 더블은 두 번 연속하여 첫 투구에 핀 모두를 넘어뜨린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거터는 공이 레인 옆에 홈이 패인 곳에 빠지는 경우를 말하고 첫 투구로 열 개의 핀 모두를 넘어뜨리는 것은 바로 스트라이크입니다. 트래핑은 구르거나 날아오는 공의 움직임을 파악하여 정지시키는 기술로 손과 팔을 제외한 모든 신체 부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로인은 공이 터치라인 밖으로 나갔을 경우 상대팀 선수가 공을 잡고 경기장 안으로 던지는 기술이고, 오프사이드는 공격팀의 선수가 상대 진영 내에서 골키퍼를 제외한 마지막 수비수의 위치보다 상대 골라인에 더 가까이 위치할 때 선언되는 것인데, 축구는 스로인과 오프사이드가 있지만 풋살은 스로인과 오프사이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피벗은 한쪽 발을 축으로 하여 바닥에서 떼지 않은 상태로 방향을 전환하는 공격자의 풋워크입니다. 다음 배구 경기에서 수비 전문 선수로 서비스나 공격은 할 수 없고 다른 색상의 유니폼을 착용하는 것은 바로 리베로입니다. 배드민턴 복식 경기에서 서비스의 영역은 요만큼이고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은 서비스 영역 안에 있어서 in이고요. 서비스가 아웃된 것은 리을입니다. 평형 동작에서 물의 저항을 가장 적게 받는 구간은 리을로, 몸을 수면과 평행하게 하여 팔과 다리 동작을 하면 저항이 최소화되기 때문에 앞으로 잘 갈 수 있습니다. 도루는 말 그대로 루를 훔친다라는 의미이고요. 주자가 수비팀의 허점을 이용해 다음 루로 가려고 시도하는 행위입니다. 도루에서는 스피드와 슬라이딩 기술이 중요합니다. 탁구는 직접적인 신체 접촉이 없고 좁은 장소에서 적은 인원으로도 즐길 수 있는 생활체육의 대표적인 종목 중 하나로 공의 회전을 걸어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은 심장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갑자기 중단되어 심장이 정지된 심정지 환자에게 하는 응급처치입니다. 페인트는 상대 수비수를 따돌리기 위한 속임 동작으로 축구, 농구, 핸드볼 등에서 사용됩니다. 자이브는 댄스 스포츠에 해당하는 종목입니다. 사분의 사 박자의 음악을 사용하는데 무릎을 이용해 몸을 아래 위로 움직이는 동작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고 활기가 넘치고 신나게 춤을 추는 것이 특징입니다. 탈춤은 춤과 대사를 통해 서민의 정서를 표현하는 우리나라 전통 표현 양식이고 가면 속에 숨겨진 예술이라고도 합니다. 안전사고가 발생하게 된 주 요인이 다른 것을 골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운동능력 미숙, 준비운동 부족, 주의 산만, 이것은 인적 요인입니다. 그리고 자전거의 브레이크 고장은 환경적 요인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체육 기출문제 풀이였습니다. 파이팅입니다.